여러분 반갑습니다. 사도행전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삶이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우리가 주저앉아 있지 말고 다시 일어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시기 때문입니다. 일어나라, 걸어가라 말씀하십니다. 우리 힘으로는 어렵고 힘든 자리에서 스스로 일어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주님의 능력을 의지한다면 우리는 불구의 자리에서도 일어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에도 주님의 음성이 우리에게 들려옵니다. 일어나라, 걸어가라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은 이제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는 중에 그 성전에서 구걸하는 이 한 걸인을 만나고 불쌍히 여겨 그를 고치는 장면입니다. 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일어나야 할지, 또 우리가 어디를 향해 걸어가야 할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제구 시 기도 시간, 여러분 이것은 로마 시간으로는 오후 세 시이죠. 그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갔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와 요한, 그 당시에 모든 예수님의 제자들, 사도들이 정말 경건의 이 훈련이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모든 위대한 사람은 이 경건의 훈련이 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정기적이고 또 정말 예측 가능한 그 시간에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입니다. 어떤 그냥 부정기적인, 내가 마음에 원하면 그때 좀 엎드리고 이것이 아니라 정한 시간에 하나님 앞에 그 시간에 정말 시간을 할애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약속도 선약이 있지 않습니까? 선약은 그 약속 외에 다른 약속을 잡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선약하기를 바랍니다. 주님 앞에 먼저 우리가 나 주님 이 시간에는 주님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 정한 시간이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베드로와 요한이 그 정한 시간에 그 경건의 모습을 보이면서 성전 미문에 들어가는데 그 경건한 자의 눈에 정말 한 사람의 불쌍한 모습이 들어왔습니다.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지라. 사도행전 사 장 이십이 절을 보면 이 사람의 나이가 사십여 세나 되었다라고 합니다. 이 사람이 나면서부터 앉은뱅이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사십 년 이상을 한 번도 일어서 보지 못한 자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일어설 수 있는 가능성은 제로입니다. 어떤 인간도 어떤 의술도 지금 이 사람을 이 자리에서 일으켜 세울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베드로와 요한이 그 사람에 대한 긍휼의 마음을 갖습니다.
사실 이 사람이 미문에서 구걸하는 것은 굉장히 역설이죠. 여러분, 미문 말 그대로 뷰티풀 게이트입니다. 아름다운 문, 성전으로 들어가는 그 아름다운 문에서 여러분 정말 그 사람들에게 구걸하는 모습은 가장 추한 모습이죠. 그 아름다운 문 앞에서 가장 추한 모습을 보이는 그 대조적으로 정말 어떻게 보면 인생의 가장 밑바닥을 살아가는 이 사람이 나면서부터 어 이제 앉은뱅이이고 또 걸인으로 살아가는 이 사람입니다. 누구도 그에게 마음을 주지 않습니다. 어 그냥 하대하는 것이고 무시하고 그리고 긍휼의 마음을 갖지 않습니다. 뭐 욕할 수도 있습니다. 얼마나 죄가 많으면 저렇게 천년과 같은 어 이제 벌을 받고 저렇게 힘들게 살까? 그렇게 정말 조롱했을지도 모릅니다. 자, 그런데 베드로와 요한은 그를 향해서 이런 무시하는 하대하는 태도가 아니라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갖습니다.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여러분 이 걸인의 유일한 관심사는 구걸이었죠. 그 이상의 어떤 영적인 목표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모습을 베드로와 요한이 궁, 저기 불쌍히 여기고 먼저 가서 물어봅니다. 베드로가 어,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우리가 정말 외우는 말씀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은과 금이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걷게 하는 힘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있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이 능력이고 예수님의 이름이 생명을 줄 수 있고 예수님의 이름이 온전한 회복을 허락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것을 오늘날 우리가 구호나 또는 어떤 추상적 개념으로만 생각한다면 그 사람에게는 절대 어떤 기적도 나타나지 않을 것이며 그 사람에게는 어떤 능력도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천 년 전에 이 말씀은 오늘날도 동일합니다. 일어날 가능성이 제로인 그 사람을 향해서 주님은 일어나 걸어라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의지할 때에 그 사람은 진짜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 그 아름다운 문에서 아름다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 이게 정상이죠. 그 아름다운 문에서 하나님이 아닌 인간에게 좀 돈을 좀 달라고 구걸하는 것은 참으로 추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베드로와 이 요한의 사역을 통해서 이 사람이 완전히 아름다운 하나님 백성으로 변화되는 모습이 된 것입니다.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 서서 걸으며. 여러분 어떻습니까? 처음에 살살 걸었다가 또 섰다가 그 다음에 좀 뛰다가 그럽니까? 아닙니다. 뛰고 서고 걷고 오히려 그 반대 방향으로 나갑니다. 다시 말해서 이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초월적 능력이 이 이적이 일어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였다고 합니다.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니라. 여러분, 이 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제 문제의식이 하나 생긴 것입니다. 아니, 이 사람 어제도 보았고 그제도 보았고 이 사람은 지금 나면서부터 일어나지 못한 자이고 이 사람이 하는 일은 구걸하는 일이었는데 이 사람이 일어나서 뛰더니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다. 도대체 이것이 어떻게 된 것인가? 여기서부터 이제 복음 전도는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가 기적주의와 이적주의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기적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때로는 일으킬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백 퍼센트 모든 사람에게 다 나타나진 않습니다. 전 인류에게 모든 것이 기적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그것은 이 자연 질서의 세상이 아니죠. 이 자연 질서의 세상은 창조의 질서에 따라서 나고 또 자라고 때로는 나이 듣고 죽고 이런 모든 과정이 마치 이 지구가 이제 태양 주위를 삼백육십오 일을 돌듯이 또 모든 우주의 행성들이 자기 궤도에서 정확하게 정말 이, 이, 나아가듯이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자연 질서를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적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에 따라서 아주 특별하게 일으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특별하게 일으킬 때 특별히 이 사도행전에서는 무엇과 연결되냐면 이 이적과 말씀 전파입니다. 이것은 예수님도 마찬가지였죠. 오병이어 기적 다음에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십니까? 여러분, 자신의 십자가 사건, 이것이 바로 너희에게 주는 이 유월절의 만찬이 될 것이다. 십자가에 내가 이제 살점이 떨어지고 피가 흐르는 것은 너희에게 주는 이 포도주 잔이고 너희에게 주는 진정한 빵이 될 것이다. 나를 먹고 마시지 않는다면 누구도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될 수 없다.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님과 연합된 자만이 하나님 백성 될 수 있다는 것을 가르치시지 않습니까?
그 여러분 이 교훈, 이 강론은 바로 오병이어 기적 이후에 나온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도 지금 성전 미문에서 그 나면서부터 앉은뱅이였던 자를 베드로와 요한이 이렇게 세웁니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이적입니까? 근데 거기에 대해서 이것을 시작으로 결국 베드로는 설교를 합니다. 말씀을 던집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돌아온 것은 사실은 이 기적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말씀을 듣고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나아가 솔로몬의 행각에라 불리는 행각에 모이거늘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여러분 이제 이 사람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이 모였습니다. 기회이죠. 베드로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말씀을 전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경건과 어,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베드로는 이 사건을 놓고 도전합니다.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그리고 왜 놀랍게 여기느냐? 자연스럽게 베드로는 이 이적의 주체가 자기라는 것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이라는 것입니까? 하나님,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지요. 베드로는 참으로 경건하고 또 겸손한 자입니다. 그래서 마땅히 이런 상황에서 사람들이 모이면 그 유명세로 인해서 어 이제 아주 그 사람들 앞에 높은 자리에서 어 이제 존경받는 그런 어떤 위치를 택하려고 할 수도 있는데 베드로는 철저히 낮아집니다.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우리 주목하지 말라. 하나님 주목하고 예수님을 주목하라. 왜 이것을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가 능력을 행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이기 때문에 전혀 놀라운 일이 아니다. 이제 우리에게 관심을 끄고 이제 너희의 모든 눈과 관심을 예수 그리스도께 돌려라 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자세하게 설명을 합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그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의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거부하였으니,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화롭게 했다는 거죠. 근데 그 예수는 어떤 분이냐면 바로 너희들이 결박해서 이 빌라도에게 넘겨서 그리고 십자가 처형을 받은 존재 아닌가. 여러분, 강한 도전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화롭게 해서 그 예수를 믿는 자들이 다 구원받게 하는 이 구원의 통로가 되게 하셨는데, 사실은 그 구원자이신 예수를 너희들이 얼마 전에 죽이지 않았는가?
이 오십 일 전에 어떤 사건이 있었냐? 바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면서 그렇게 부르짖으며 예수를 죽이려 했던 자들이 바로 너희가 아닌가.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예수를 다시 살려서 모든 사람에게 생명의 근원이 되게 하시고 구원의 주가 되게 하셨다. 베, 베드로는 그것을 선포합니다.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바로 지금 이 사람 누구죠? 이 성전 미문에서 사십여 세나 되어서 태어나면서부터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자, 그러면서 그의 직업이라고는 거지가 되어서 이 구걸하는 그 사람인데 그 소망 없는 사람을 이렇게 세운 것을 보지 않았는가? 바로 이것은 무엇에 대한 상징이냐면 이 기적 자체만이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소망 없는 자, 죽음에 가까운 자가 일어난 것처럼 너희들이 다시 일어날 것이다. 너희들이 다시 부활할 것이다. 너희들에게 다시 생명이 주어질 것이다. 주님께서 그것을 약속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에게 한 가지 약속을 합니다. 생명을 너에게 주노라. 좌절의 자리에서, 그 죽음의 자리에서, 사망과 죄의 자리에서 머물러 있지 말고 일어나라. 나는 생명의 하나님이요, 나는 빛의 하나님이며 너희들을 새롭게 소생케 할 하나님이다. 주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여 그래서 그리하였으며 너희 관리들도 그리한 줄 아노라. 베드로가 이제 조금 열어주죠. 엑시트. 어, 이제 비상구를 좀 열어둡니다. 하지만 이것은 곧 이 복음으로서 몰아가는 것이지요. 그렇지만 너희들이 몰라서 그랬다. 그러면서 베드로는 그래도 아무리 모르고 한 짓이지만 그것마저도 죄다 하는 것을 확실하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모든 선지자 입을 통하여 자기의 그리스도께서 고난받으실 일을 미리 알게 하신 것을 이와 같이 이루셨느니라. 다시 말해서 예수의 고난이 이미 성경에 예언된 것인데 그 예언된 성경은 성경이고 너희들은 바로 예수를 죽임으로 그 악한 일의 도구가 되지 않았는가? 그것을 말씀하는 것이죠. 이럴 때 여러분, 우리라면 어떻습니까? 좌절하죠. 도대체 그러면 이 구원자를 우리가 죽였다는 얘긴데 구원자를 죽인 이 죄가 얼마나 큰가? 우리는 다 심판받을 대상 아닌가? 정말 낙망하고 있을 때 베드로가 이렇게 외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회개하면 새롭게 될 것이다. 너희가 다시 소생하는 것, 너희가 다시 영생을 얻는 것, 하나님 백성 되는 것은 딱 한 가지 방법, 회개하는 것이다.
바로 그를 위해서 주님을 보내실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는 만물을 회복하실 때까지 하늘이 마땅히 그를 받아두실 자라고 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고 승천하셨죠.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죠. 예수님께서 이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있다는 것은 일정 기간 이 땅에 예수님이 직접 강림하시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재림은 여러분 그 누구도 모르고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의 주권 아래에 있습니다. 그러면 이 땅에 누구를 보내셨습니까? 예수님은 성, 승천하셨고 이 땅에 예수의 영이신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성령을 통해서 역사를 하시는 겁니다. 모세가 말하되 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그의 모든 말을 들을 것이라. 모세가 얘기했죠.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인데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그 나 같은 선지자가 누구라고요? 예수입니다. 예수가 바로 이 나 같은 선지자, 모세를 대신할 진정한 선지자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너희는 언약 백성이다. 너희는 선지자들의 자손이요 또 하나님이 너희 조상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의 자손이라 하면서 너희가 이제는 이 세상의 사단과 그리고 악과 사망의 죄의 종노릇 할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 자손이 되어서 너희들은 새로운 삶을 살아갈 존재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는 그 걸인, 사실 그 누구도 관심 갖지 않는 자입니다. 미천한 자입니다. 근데 이런 미천한 자까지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통해서 회복이 되어서 언약 자손이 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전 미문에서 구걸했던 자가 아닙니까? 우리가 나면서부터 불구가 있던 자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을 향해서 주님을 바라고 주님께 뭔가를 간구하기보다는 이 사람들에게 몇 푼을 달라고 구걸하는, 철저히 이 땅에 이 세속적 인간의 굴레에 갇혀서 죄와 사망의 굴레 안에서 그렇게 허덕이며 살아갔던 존재가 우리 아닙니까? 여러분, 이와 같은 우리의 모습에 주님은 제발 그 자리에 머물러 있지 말고 일어나라, 걸어라. 너의 자리는 그 미문에서 구걸하는 자리가 아니라 당당한 언약 자손이 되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일어날 존재이며 영화롭게 살아가야 할 존재이다. 어찌하여 그 영화로운 자리를 마다하고 그 구걸하는 자리에 너희가 있겠느냐? 일어나라. 너는 내 자식이고 너는 내 자녀이기 때문에 이제는 이 영화로운 자리에서 생명을 누리며 빛의 자리에서 그렇게 평안을 누리며 안식을 누리며 살아가라 말씀을 하십니다.
자, 한 주가 또 밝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새롭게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정말 이 산을 또 어떻게 우리가 넘어갈 수 있을까 고민이 된다 할지라도 일어납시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다시 언약자손으로 세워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힘으로는 불가능하지만 주님의 능력으로 우리는 이 불구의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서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 주님의 부름에 응답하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일어서서 주님을 기쁘게 하는 삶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또 새로운 한 주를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땅의 어둠의 자리에, 좌절의 자리에, 또 세속의 자리에 하나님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에게 몇 푼을 구하는 그 자리에 머물러 있지 않게 하옵소서. 이제 다시 일어나서 언약 자손으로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며 이루는 그리스도의 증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이끌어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이번 한 주도 화이팅입니다. 아, 이제 비가 좀 내리고 또 휴일 마지막 날이기도 하지만은 여러분 모두 오가는 발걸음 안전하시길 바라고 정말 하나님 안에서 또 기쁘게 즐겁게 잘 지내시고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